와, 저는 이게요, 멀리서 봤을 때는 느티나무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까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가까이 잎을 보니까 느티 잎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시 내려와서 자세히 살펴봤거든요. <gasps> 풍게나무네요, 풍게나무. 와, 진짜 대단합니다. 왕오색나비 애벌레가 사는 풍게나무예요. 아, 진짜 진짜 아름답게 자라는 나무군요. 느티도 정말 아름답지만 저는 풍게나무를 이렇게 알아보고 처음 이렇게 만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모르고 지나가는 경우는 있었어도. 왜냐하면 나무들도 옆에서 겪어보고 함께 생활하고 이래야지 얘가 누군지 알기가 쉽거든요. 여태까지 그냥 자칫 모르고 그냥 지나칠 뻔했던 그런 나무인데, 얼마 전에 이제 왕오색 나비 애벌레를 만나면서 이 나무에 너무나 애정이 생겨서, 풍게나무, 왕오색 나비 애벌레를 찾아보고 싶네요. 야, 이 나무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자라기까지 얼마만큼의 시간이 흐른 걸까요? 근데 나무 수형이며 이런 것들이 너무 멋지네요. 지금 심재가 이제 없다 보니까 이렇게 심재 시멘트를 발라놨어요. 그래야 나무가 든든하게 버틸 수 있거든요. 이야, 여기 왕오색 나비 애벌레가 있으면 정말. 근데 저 나무는 너무 높아서 이제 관찰이 힘들 것 같고, 여기 어디 있으면 좋겠는데 얘네들이 정말 정말 눈에 안 띄게 숨어 있거든요. 찾을 수 있을까요, 제가? 네. 열매도 보여드릴게요. 열매 이렇게 생겼어요. 얘가 약간 비탈에 있어가지고, 영접을 합니다. 영접을. 네. 풍게나무 잎사귀는 특징이 뭐냐면요, 이렇게 잎을 보면요, 여기는 결각이 없죠. 여기 요 부분, 그리고 요 부분, 요 끝부분에 결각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지금 결각이 시작되잖아요. 팽나무는 더 아래까지 결각이 없습니다. 네, 이제 이론으로만 알던, 네, 애를 제가 알아봤어요. 네, 여기 요 부분이 끝부분이 결각이 없다. 풍게나무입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죠? 풍게나무 잎사 열매고요. 제가 여기 지금 눈을 씻고 왕오색 나비 애벌레가 있는지를 한번 찾아보고 혹시나 있으면 <laughs> 한번 더 찍어볼게요. 여기 왕오색 나비 애벌레 만나면 너무 행복하겠는데요. 정말 나무 너무 아름답습니다. 반하겠어요, 진짜. 네, 그래서 저 멀리서도 보고 무슨 나무가 저렇게 멋있나 막 진짜 감탄감탄하면서 느티나무인가 막 이러면서 가까이 왔는데 풍게나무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통영 세병관에는 정자 아래에 커다란 위형을 자랑하는 풍게나무가 있습니다.